안녕하세요. 하은이 어르입니다아요 요즘에 유튜브를 안 올렸는데. 요 어저께 한 번, 어제 한번 올렸거든요. 지금 현재 시간은 11시 4분입니다. 제가, 제가 이따 1시 아니면 1시 반에 예서랑 일단 놀기를 했는데 예, 예원이랑 소연이한테는 아직 안 물어봤지만 제가 누워있을 때는 엄청 어졌웠어요 근데 밖을 보니까 확! 하늘이 대박! 대박으로 진짜 찐으로 화나더라고요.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